일 번 쳐박았다.
윗삼판도 아직 있는데 하시는 내 앞에 하나 승훈이
아, 예, 죄송해요. 윗삼판 아직 있는데라는 말을 너무 늦게 들었다.
그냥 바로 살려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바로 날라야, 날라야 돼, 날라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와, 이딴 데서 첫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못 들었어요. 윗삼판 얘기를 너무 디테일하게 못 들었어요. 제가 총 쏘느라. 어, 일, 일, 아, <laughs> 아니, 아, 들었, 들었어요.
무채하실? 아, 법적 싸움 하실?
그, 들었는데 알죠? 그, 약간 잠결에 반수면 상태 때 듣는 그런 느낌.
이 번 뛰어나 짜피님.
근데 일 번님, 일 번님은 불합격할 것 같은데?
이 번도 막아야 돼요.
총 쏘는 거 너무 좋아하시네? 브리핑 못 듣고.
누구야?
일 번님이요, 일 번님.
일 번님 음, 고민 좀 해봐야 될 듯?
차 타고 이번 핑까지 왔고 둘이서.
일 번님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들었는데 왜, 아, 이걸 왜 들었는데 인지를 못했지?
이거 밀각 봐야 돼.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진짜로.
승우님도 테스트 볼게요, 제가.
아, 예. 이 번님 재능이 있네요. 혹시 이 번님 뭐 오실 생각 없어요? 이 번님?
아, 자리 남나요?
어.
볼게요.
오케이. 그 이번 판 라플님 오더 한번 살짝 갈게요.
배워다나요?
어, 저 카베 오더 별로 없잖아요. 뭐, 뭐 없잖아요. 한번 시원하게 따라가 볼게요. 라플님 근데 약간 목소리 약간 힘이 없어요 지금.
네네.
뭔가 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으면 확실하게 아, 왼쪽 가, 나 왼쪽, 저 왼쪽 가볼게요.
아 확인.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어차피 탈락하면 볼 사람 아니에요, 그냥.
그러니까 어차피 탈락하면 저희 따, 남남이에요.
편하게 하세요.
어차피 팔 배 남아요.
그냥 붙여서 할게요. 왼쪽으로.
음, 자신감 있게 하세요. 어차피.
이 층에 쏜다.
대가리 때려놨고요. 자신감 너무 있으셨는데 진짜로?
하게. 전 좀 <clears throat> 약간 크게 돌아서 갈게요.
근데 위에 있을 듯?
위까지 가는 건 없을 것 같아.
일단 조금 더 크게 돌아볼게요.
오른쪽 봐주시면 안 돼, 폭시님? 일 번 이 층, 일 번이 주각중 나한테.
붙일게요. 네, 있어요.
근데 오른쪽 몰라요, 폭시님. 왼쪽도 모르고.
네네네.
이 층 기다려요. 뭐지 이분? 어, 좀 만만, 만만했나?
사 번.
오백사십 헤르츠로 바꾼 걸 모른 듯?
그러니까 오백사십일 헤르츠 되면 이거 진짜 별거 아니, 힘든데 이거?
사 번 쪽에서
올라가는 거 기절입니다.
핑의 사람? 일단 개피거든요, 사번님.
라스트 하나, 한 명만 찾으면 돼요.
두, 두 마리, 두 마리예요, 두 마리.
안에 있는 거죠, 왼쪽에?
네.
네, 왼쪽, 왼쪽 안에 있어요.
<clears throat> 삼 번 핑 쪽 두 마리예요.
빠진 거 못 봤고.
지금 현 삼 번 쪽에도 한 마리.
컷!
핑 쪽. 사 번, 사 번 안에.
핑 하나 까줄게. 사 번 안에. 사 번 안에 핑 까줄게. 푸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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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가.
확인, 그치.
밖에도, 밖에도, 밖에, 밖에. 일 번 연막.
하게.
푸시 갈게. 따라와줘, 라플님.
확인, 확인.
왼쪽으로 갈게. 오른쪽 조심, 승훈이 형.
보고 있어. 왼쪽에 있네?
아, 집에 핑, 핑, 핑.
어, 잡았다, 봐.
나이스.
와, 역으로 이, 이 친구, 야, 야, 이 친구 섭외해봐.
사 번님 한마디 해요. 어, 구라핑. 어, 구라핑
<laughs>
야, 야, 이 친구, 이 친구 섭외해봐.
일 번. 빨리 한마디 해요.
이 친구로 섭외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laughs>
페이크를 줬네? 아니, 클리어 안 한 당신도 자, 잘 보시잖아요.
아니, 예?
근데 애초에 제가 삼 번 핑이 있다고 말하긴 했어요.
네.
그러면은 클리어를 하셔야지. 삼 번이 먼저. 거기 클리어 시간 충분히 있었는데, 연막 펴지기 전에.
라, 라스트 한 명인데 일 번, 일 번, 일 번 이러는데. 근데 라플님 이거 구라핑 근데 좀 그렇긴 해요. 저희 입장에서.
<laughs> 그거 인정합니다.
그죠?
일 번에 팔 배 남으니까 팔 배 먹으시고 기분 푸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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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네.
알겠습니까? 장난기 살짝 빼주세요. 살짝만.
네.
근데 할 말은 할 줄 알고 살아야 실력, 게임 실력도 쑥쑥 오르거든요 이게.
네, 너무 장난기다.
맨날 당하고만 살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건 맞아요. 근데 맨날 당하고만 살면 안 돼.
짜끼님처럼.
아, 파밍을 <laughs> 무슨 따로 중을 하시. 제가 오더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오더가 아니라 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파밍 좀 따라
왜, 아, 멘트 확실히
오더가 근데 이게 말이 없는데? 뭔가 뭘 하겠다는 말, 어디 가겠다는 말.
아, 네.
예?
아, 저희 한 요, 이렇게 가가지고 사 번 본 다음에 넘어갈 생각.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laughs> 초록스웨이를 가가지고 거기 자리 잡고 딜 따라겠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거기 있으면 밀고 시즈 모드 받겠다 이거잖아요 지금. 좌피오 우 폭시 등에 업고 멘트.
<laughs>
지금 이 기회에 딜량 좀 높여보겠다.
아니. <laughs>
오케이, 확실해. 팀원이 확실해. 네, 팀원이 하는 것도 실력이에요.
뒤에 사람 있어요. 에미사고 죽일까요?
어?
저 바퀴 터져서.
집에 있는 거죠?
내 집에 있는 거 하시죠?
네, 제가 오늘 끌어드림.
하게. <clears throat>
어, 어, 저쪽 포탑 못 빠져요?
담벼락?
못 빠져,
담벼락?
핑 담, 담벼락에 둘, 담벼락에 둘이야.
못 빠져, 못 빠져, 못 빠져, 못 빠져.
두 명, 두 명?
못, 못 봐줘요, 못 봐줘요.
두 명 이상? 확인, 확인.
오른쪽밖에 못 봐줘. 왼쪽은 못 봐.
왼쪽 하나. 일 미터 고박 박았어요?
폭 깔았다. 하나 더. 하나 집 안으로.
하나 몰라요?
하나 집 안으로.
사 번 집에, 사 번으로 붙어있다. 한 대. 일 번 오른쪽.
두 번째 안에 개피.
폭 깐, 폭 까는 중.
알아서 하세요?
둘러 간다.
혼자 어그로 끌렸고.
삼, 삼 번 쪽, 삼 번 쪽. 기절.
서원님 안녕하세요.
아플리 모드로 치킨 먹은 것.
뭐야, 우리 왔던 핑?
어, 하나, 한 대, 확인, 확인.
삼 번 핑 쪽.
사운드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래, 피해래. 야, 폭 갔다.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나 사 번
폭시님 쪽으로.
하나 더, 사 번 하나 더.
할게. 나 사 번 할게. 사 번 기다려.
왼쪽 아래.
하나 더, 아, 왼쪽 하나.
폭 들어온다. 폭 들어온다.
아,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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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제발.
아, 또 하나. 기절. 이거 왜 기절이지?
멀리 핑. 어, 뭐야.
아, 탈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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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퇴.
바로 밑에도 삼 번. 삼 번 핑 나무. 삼 번 핑.
아, 딴 팀이구나.
또 까고 갈게. 붙었다? 바로 앞 단차.
아이, 씨부레.
사 번 돌쪽. 얘 다 살렸어.
내 앞에. 오른쪽 감는 거 안 했다.
응. 또 맞았다.
피오 형 왼쪽 각 빠져가지고 뒤로 돌고 있어요.
내 아래 들어, 내 아래. 왼쪽 감았다.
이게 빡센데?
지금 삼 번 핑 쪽에 하나.
일 번에 하나.
오른쪽 감는 중 우리.
일 번 핑 기절.
왼쪽 감은 거 기절.
왼쪽 아래 있었, 오른쪽 아래 있었다.
나 잘 쏜다.
여기 일 번 쪽에.
확인.
있다 있다 보인다.
일 번 핑이 하나 더.
완전 아래야.
핑 까줄게.
오른쪽, 와, 왼쪽 아래? 왼쪽 감은 거 조심해.
핑 깔아, 핑 깔았어, 핑 깔았어. 가봐봐. 왼쪽에 볼게 내가.
파란색 막 핑.
파란색 막 왼쪽으로.
어? 바로 앞에.
연막 왼쪽.
하나 안 보여? 하나 위에 있을 거야.
하나 더, 하나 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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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아, 확인.
일 번 끝났어요?
많이 줄여놔가지고.
어, 확인했어.
이거 삼 번, 삼, 삼 번까지 잡으러 왔다. 사 번, 사 번.
어떻게 해요?
저거 아마 한 팀에서.
가시면 제가 양각 잡아줄 수 있긴 해요. 형님.
확인.
다침 사 패예요 승우님.
네, 어차피 뛰어가면 돼요. 안 걸리긴 했거든요.
예.
근데 죽으시면 안 돼요.
열심히 드리블 중 최대한.
왼쪽.
지금 삼 번 핑 연막 펴져 있거든요. 다른 팀이랑 싸우는 거 있으로.
라 라플님 지금 아시아 손흥민 중.
여기 피 빨아야 돼.
일 번 쪽 있어요. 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거 오실래요?
확인, 확인. 빼고 안 돼요?
왼쪽 아래도 있고 괜찮아요? 이거 일 번 쪽 바위 찍으시면 될 것 같은데? 다 내려갔어, 밑으로.
이거 차가 깨져서 못 가요.
차 타고 가죠. 걸어와야 돼요. 저희 팀도 승우님.
확인.
땡큐. 여기서
바위 기다리고.
쭉쭉 올라와야 돼요. 저것도 챙기고 다녀.
일 번. 사도 돼?
피 한 번만 빨고
아래 붙였다. 풀 스쿼드 애들. 저 속이 없어가지고 공 들어온다, 저한테.
오른쪽 길게, 왼쪽 길게.
들어, 음악 들었어요, 음악 들었어요.
확인.
오른쪽 보는 중. 뭐야? 에?
왼쪽 보는 중.
그 앞에. 혹시 폭, 아, 플림이 가셨나요?
아니, 저 포가 안 갔어요.
어, 얘네가 간 거구나. 하나 더.
하나 더 있었어요. 오른쪽.
원래 포탑도 있네.
직각 맞는다 얘네. 아니 직각 맞는 것 같은데?
직각이지?
지금 삼 번 핑 보고 사람 올라오고 있었어.
아, 확인.
하나 타 있어요.
어, 어떻게, 뭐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까비.
아 까비.
앉았으면 안 보였을 것 같은데? 그 서 있어가지고 실루엣 보였을 듯? 나쁘지 않게 하시는데? 자리가 근데 개빡이네. 왼쪽에서 밀었으면 좀 더 괜찮았겠다. 우리 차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사 번 죽여야겠는데 우리?
삼 번 핑 에프 쪽
총 먹나? 총 먹었대.
총먹.
나 본다.
확인.
음, 시야 가려지죠?
바로 온다. 바로 와요?
죽겠는데?
저도 복구 있는 중이다.
반, 반대, 반대 입구로, 반대 입구로.
기절? 하하! 그래도 몸, 몸이 좀 빨라요, 형님.
그쵸. 짝꿍 폴 떴어요.
혼내버렸어. 싸우고 있는데? 붙을게요, 쉘터. 니까 보러 가겠습니다.
아, 좀 맛있어.
엎드렸다, 일 번에.
확인. 이거 이- 핑이랑 싸우고 있어. 사 번.
야, 바로, 바로 앞이라. 확인했어, 확인했어. 고개도 안, 고개 안 돌릴 때? 올라갔다, 위로. 일 번이.
일 번 A 확인. 팔 번 두 명 다 끝났고.
일 번 위에 있어, 위에.
걸러.
왠가 보일걸? 살아봐요.
아, 보인다.
어디 있어? 핑 찍어봐.
핑, 삼 번 핑.
우리 보고 있어?
네, 뒤로 빼는 중. 한 대 맞췄고. 네, 한 대 때려놨어요. 노란색 옷.
앞에 좀.
안 보이고.
알았어.
온다, 빼고 온다. 베토나.
아, 핑, 핑, 핑. 사, 정확히 사 번. 아, 핑, 핑, 핑. 핑까지 올린다.
그리고 같이 오른쪽 올려드릴게요.
정확히 아, 사 번, 사 번 남은.
확인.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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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뚜벅이 확인.
사 번 남으면 핑. 사 번 남은 뒤. 쏠게요.
확인, 확인. 끝.
끝.
얘, 얘 그건데? 내가 죽였던 애 십오 번이었어?
아니요.
네, 형 죽였다는 십오 번 애들이었고, 예.
아, 맞네. 아, 예.
얘네랑 같이 싸운 애가 팔 번인데, 팔 번 두 명 다 끝났어.
와.
오, 짜키님 좋은데요?
야, 뭐야? 아니, 킬 로그.
어.
야, 방금은 좀, 나도 좀 놀랬는데?
야무지잖아요, 형.
킬 로그 체크 잘했다.
어우, 어우.
이거 뭐 잉라인이 없어져.
군쪽, 군쪽 남아, 군쪽.
예수, 예수.
어디서 쏜다.
일 번 군쪽 남아. 들어가자, 이거, 이거, 일 번 쪽. 스플릿 노란색 먹고 있자, 일단.
하이마트 쪽 제가 돌아가 있을게요.
아, 사람, 사람! 일 번!
여기 차, 차 있어요?
확인.
이게
야, 뭐야.
아,
두 명.
할 거지?
하러 왔어요.
두 명.
핑.
하나 더.
저 많이 늦어요?
하나 기절.
하나 더, 일 번.
밖에 나와 있는 거 하나 기절. 이거 삼 번 핑 안에 하나 있어.
그냥 때려갖고. 야, 라스트, 라스트 하나. 팔 번 팀이 라스트 하나야. 일 번 딱 있고.
아, 확인, 확인. 혹시 형 빨라요?
내 오른쪽?
따라가는 중.
사운드 어디냐?
그, 어디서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제 앞에.
나이스.
끝.
오?
여기 나이스.
야, 나쁘지 않은데? 긴장 풀렸니?
예, 좀 풀렸어요. 오랜만에 형이랑 하니까 이거 너무 긴장돼요.
음.
확인.
나 하러 온다. 위인할게.
가는 중. 빼고 약간 늦어요, 저.
하나 쐈어.
한 명 위에 포토파트로 온다.
필, 사.
하나 더? 아니, 하나 더?
일 번.
차 일 번, 일 번.
일 번 제껴줄게.
확인, 확인.
일 번, 일 번, 일 번 계절.
다시 아니야, 라스트?
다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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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이구.
예?
아니, 이거 제가 드리블을 이렇게 해드렸는데.
예?
아, 봐. 아, 이제 딴 팀이다, 딴 팀.
아.
하나 더.
하나 더 왔고. 바사.
비타민 없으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laughs>
아플린 비타민 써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아. <laughs>
아니.
아 오빠 또 던져!
<laughs> 아, 거기서 허허실실 웃으시는 거 보니까 그런 적 있나 봐요. 긴장한 거 감안하면 다음 판 딱 한 판까지만 해야겠다. 다음 판까지 딱 볼게요. 두 분 다.
오백 다리는 프리 패스고 오백 미만이 테스트 보는 거야?
오백 미만의 테스트야. 왜냐면 이제 딜량 좀 부족한데, 아, 나 놀이 계정이라 좀 그런데? 아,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다가.
아, 난 딜달러 아니라서 오백 안 치는데.
에?
난 집도백인데 이런 사람들만.
어, 그지, 그지, 그지. 약간 나는 약간 교전 취향이라서 오백이 아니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있을 것 같긴 해. 그런 분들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이 층?
사 번 한, 한 마리 남았고 지금 둘기절 상태고 오 번도 지금 풀 스쿼드인 것 같아요.
나왔다. 그죠?
나이스. 사 번 한 킬.
확실히 더 할게. 오른쪽
사 번 팀 두 명 남았어요.
푸시 갈 거예요?
가게요.
저도 가는 중.
일 번, 일 번 뒤.
하나 남았어.
이 번 쪽에 있는 애 하나 기절당했어요. 일 번 뒤에 폭 갈게요 하나.
아, 기절?
오 번 뒤.
제 기절?
뒷각였어요 저.
사 번 라스트 하나.
오 번, 오 분 더 끝났다. 사 번 라스트, 사 번 라스트, 사 번 라스트 하나, 일 번에.
다 끝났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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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았어요.
당겨줄게.
사 번, 일 번, 일 번.
디디디 편의점 뒤 편의점 뒤.
뒤에.
폭 하나 갈게.
저거 한 마리 남은 거예요?
왼쪽 뒤로. 왼쪽 뒤 폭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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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 오른쪽 뒤. 잘 가요.
Good. 좋은데요 성우님?
매달렸다. 이거 그냥 죽일게요. 일 번 가서. 혹시님 준비하세요. 뒤에 차 있으니까. 혹시님 뒤에, 뒤에.
차 있어요?
다 너머로 끌릴 거예요.
담벼락 쪽에.
저 매달려, 우리 매달렸을 때 매달릴 거예요. 그대로. 매달려 있어, 한 명.
어차피 개씨발이에요.
하고 소리 하나 들리죠? 찍어주세요.
똑같으면 되죠?
일 번.
나이스. 가능에 올라와 있고.
내가 보는 거 없어요.
오 번.
고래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차 바퀴 있어요, 왼쪽에.
돌 쪽에 사람 있다. 오른쪽 돌.
아니 이게 머리 한 대 맞아?
삼 번 핀 쪽.
와우.
재수도 없다. 너도 머리 맞았네? 꼴이 좋아? 없다. 처음 잡은 거. 열아홉 발인가 밖에 없어요 에이알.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사 대 일이에요, 승우님.
네?
사 대 일이에요, 사 대 일.
왜람? 아! 뭐야 이게 피해 머리, 이게
아,
까비.
머리 안 맞아?
저는 근데 살짝 그거 기대했는데 바로
이번에 진짜 아플림 진짜 이번에는 날 뛰어보세요.
갑시다.
아니, 내가 봤을 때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약간 백업 스타일이라 이게 본인이 약간 좀 뭔가 하고 싶은 게 많이 없는 것 같아. 폭시님이 계속 무리해서 그렇잖아요. 조금만 폭시님 천천히 해봐요. 저희 팀 아플림 게임 하시게.
저는 자리만 먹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예. 아 그렇다 그런 거예요.
이거 바로 뒷각 먹고 오는 거 확인할게요.
에이 모르겠다 그냥. 야, 노, 높게 달라고 하는데 시작 아니야 애들. 더 높은데? 고차 쪽 라인?
그냥 얘네가 느린 겁니다, 선생님.
예, 아 그래요?
예.
네네네네네. 같이 꽂아줄게요.
이거 같이 꽂아드릴게요.
핑
이 번, 이 번에 둘.
한 번 핀 쪽.
아니다.
사 번 쪽, 사 번 하는
사 번에 하나에 중앙 하나, 이 번.
내 편아.
이 번 이제 내렸다.
봐봐. 한번 들어갔다 안으로.
사 번 안으로 들어가.
일 번. 뒤로 빠졌어 왼쪽으로.
음.
일 번 저, 일 번 정비소 뒤.
확인. 핑, 핑 쪽으로.
야, 둘, 내, 내, 내 밑에 둘. 일 번 쪽. 일 번 쪽 둘에 정비소 하나 끝.
사 번, 사 번 지방.
지붕 탈게요. 이거 바로.
정비소 뒤쪽 하나 있는데? 일 번에 둘, 일 번에 둘, 일 번에 둘.
네. 아니, 하나 기절, 삼 번 핑.
저쪽 하나 더 있어. 노란 하나 더 있을 텐데, 왜 내 쪽에? 간다? 니 발 밑에야?
아니요, 삼 번 핑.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사 번, 사 번, 사 번 쪽, 사 번 쪽, 사 번 쪽.
야.
끝.
아, 나, 나, 나.
진짜 좀 너무한 게 확킬 찍으려고 그냥 사십 발 박아버리던데, 씨. 저렇게 빨리 찍을 수가 있냐?
당.
확킬을? 한 발만 좀 늦게 망설였으면 갔을 것 같은데. 예? 야, 근데 일 번 하나, 아, 야, 좀 많겠다, 사람.
출발할게요, 이제.
어그로를 끌어야 돼. 이렇게 도로 건너서 몸체크하는 데 어그로 끌어볼래? 내가 눕혀줄게.
확인, 확인.
너 가깝게 긁으면 안 된다.
어씨.
차 두 대 이상 바뀌었어, 이거.
내려드릴까요?
같이 가시죠.
야, 안 내민다, 일부러 얘. 지붕 타고 있나 본데, 이러면? 일 번, 일 번, 일 번. 기자, 기자, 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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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맞았다.
가자, 가자. 나 먼저 갈게. 야,
나도 나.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하나 있고.
야, 너, 너, 너무 빨라. 야, 너무 빨라, 너.
왼쪽으로 박아, 왼쪽으로. 이 번으로 박아.
확인, 확인. 네, 이 번으로.
음, 얘네 백업해줘야 돼.
삼 번 핑이 하나 있고.
오른쪽 끝에 기자리야. 야, 백업 왔다, 뒤에서.
아, 소리. 포기 기다려.
쿠페드. 앞에 쿠페드. 앞에. 앞에.
기절이야.
앞. 개집집.
엎드렸다, 쟤. 불 좀 까놨어.
간지 모르겠다, 근데.
됐어, 됐어.
아, 로키님. 아니, 짜키님 왜 이렇게. 아, 짜키님. 긴장하신 거야. 왜 그러시, 갑자기? 짜키님 아까, 아까 잘했는데, 분명히? 아니, 이거. 아니, 짜키님 이거. 아니, 우리 팀 멀고, 분명히 머리 맞았다 콜까지 했는데, 너무 저희 반대쪽으로 박으시면 어떡해. 백업이 안 되는데. 집에 있자. 나 집에, 내가 집 먹고 있을게. 능선 먹어냐. 능선 괜찮으면.
혹시 피 감아야 된다?
나이스.
얘 기절.
라스트 하나인데 이러면?
앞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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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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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나이스.
오.
아래쪽으로 내린다. 집 쪽 라인.
글로 돌린다 승훈이 형.
야, 일번, 일번 확인, 확인.
집 쪽
하나 기절.
라인으로? 집으로 쭉 내리는데?
내, 내, 내 집, 내 집, 내 집 박는다.
하나 기절이야.
어.
하나 기절. 둘 더? 둘 더?
집방 하나 더. 집플라, 집라, 집 라스트.
하나.
왼쪽 위에.
형집?
일 번. 내 집 안에 들어왔다, 일 층. 못 간다. 포기다.
하나 그냥 포탑.
포기다.
삼각형이야. 나이스.
방 안에 포크 핑 갈게.
확인.
핑 맞아, 핑 맞아. 정핑, 정핑, 정핑. 나이스. 오, 빡세게 오시네. 왼쪽 끝에 하나랑 오른쪽에 둘.
오른쪽에 둘.
왼쪽 끝에 있다.
왼쪽 끝에 일 번, 이 번 하나 계절. 방 붙인다 그냥 일 번.
얼마 같이 타자.
어, 포토 봐주세요.
차가 없어.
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냥. 어차 이 번 하나 더 있거든?
확인. 사 번도 있었어요. 왼쪽 끝에.
융 가운데 기절이야 형?
아, 왼쪽, 왼쪽, 왼쪽 밖에. 내려봐. 꼭. 그대로 빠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집대 그대로, 집대 그대로.
하다가 빠진다.
집대 그대로.
하나 필이야. 바이든 기절.
하나 피하나 이제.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가 집 라인 하나 더 있었어.
폭 간다, 이쪽으로.
나 장전해야 돼.
폭 돌았다, 이쪽으로. 폭 터진 곳 사람 있어. 야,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강남, 일 번한테. 일 번 들어가, 일 번 들어가, 일 번 들어가, 일 번 들어가.
일 번, 일 번.
음악 쳐줄게 하나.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귀여워, 귀여워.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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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까비.
멀리 도망간다 계속. 음악.
끝났어.
나이스.
나 그냥 이 라인 한번 클리어한다.
두 마리.
빠르게 쓰려고 싸워서. 형 혼자 해 거기.
어때, 피킹? 성 나가지, 그냥. 응? 성 나가지? 나도 성 나가. 그런 식으로 할, 할 때면. 일 번 하나로 오른쪽 끝에 알아.
나 여기 써도 되냐? 이 번?
어, 써도 될 듯? 이제 붙인다. 혹시 앞에.
어디 써줘? 생각이 없어. 나 내줘야 돼?
사 번? 사 번, 사 번.
포탑만 먹을까? 최대한. 포탑 일 번.
응. 핑, 핑 줘도 돼?
두 명이다 포탑.
아, 포탑 하나야, 포탑 하나. 포탑 하나야?
하나 머리 한 대 때려놨어. 뭐야 애답 뛰댕이. 뭐야 버그야?
오.
이 번 라스트 총이.
일 번.
일 번 팀이요.
일 번 했다, 일 번에. 일 번 세웠다. 오른쪽 아래다.
내 차 기름도 얼마 없다. 나 탄도 없는데 그냥.
나한테 이거 빼고, 어, 포겠다. 푸시 오겠다. 연막 피고.
에프씨 가줄게.
근데 위아래 각이라 괜찮을 듯, 나 일단. 일단은. 위에 각이라 괜찮아. 저 빼고 보는 거 봐줄래, 잠깐만.
일 번 핑 차 탔어요. 일 번 핑.
일 번 내가 먹는다 그냥 후진으로.
아직 있어.
얘 제낄게, 얘 제낄게 내가 그냥.
일 번 잡았고.
아씨.
이 번?
단차 아래야?
아, 이 번이야.
네, 됐다.
네, 단차 아래 그대로.
계속 핑 찍어줘 좀.
피 안 맞. 연마 안에.
나이스.
나, 나 안긴다 형 이거.
응.
일 번 팀하고 사 번 팀 남았거든요. 삼 대 삼 대 이인 것 같아요.
때려놓고 해야 될 것 같아.
거기서 살릴게. 어쩔 수 없다, 이거. 죽으면 까빌 듯? 단차 쓰면 됐다, 그대로.
바위.
우리 있던 바위.
내린다. 내린다.
내가 한 대 때려놨다. 내려온 거. 붙는다, 이쪽으로.
내려온다 내려온다. 술 쏘 붙일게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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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게.
핑 하나 더 줄게, 핑 하나 더 줄게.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핑 하나 더 줬어. 연막 안 친다.
야, 오른쪽 차. 우리 쪽으로.
얘네가 세 마리예요. 한 팀.
올라왔다, 위로.
올라갔고.
한번 바위 폭 갈게.
아, 스톱 좀 끄는 중.
최소 둘 이상.
왼쪽으로 간다. 못 찍겠다, 이거. 와, 바위 찍을 수 있네?
바위 위에 올라와 있고.
얘 양각이다. 아, 탭 가능해? 나 풀떼기 아니야, 풀떼기야. 내려가야겠다.
저 새끼 친구.
위에 못 봐준다, 위에 못 봐준다.
음, 괜찮아.
연막길 피고, 연막 피고 올 수도 있다.
하나 여기. 하나 핑바위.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우리 쪽으로. 오른쪽 파도 돼?
음, 좀 위험, 알아서 위험할 거 배제하면?
연막, 아, 연막 피고, 연막, 연막 피고 갈게.
이번에 하나랑 왼쪽 밑바위 하나. 한 명 위치가 비어. 한 명 위치만 찾으면 끝이야.
연막 피면서 갈게. 일 번 쪽인 것 같긴 한데.
일 번에서 야리는 것도 없긴 하다. 난.
일 번 핑 없다.
나한테 핑 계속.
일단 이 번에. 야, 오른쪽 끝에. 폭, 어, 뭐야. 먹은가 보다, 소리.
내가 벌려도 되냐?
이 번, 이 번? 아야, 안 보, 버려도 돼.
나 내 자리 버린다? 쓸 수가 없어, 쓸 수가.
이 번 계절.
나이스.
이 번 먹어도 돼, 이 번 먹어도 돼, 이 번 먹어도 돼. 야, 오른쪽 마킹하고 있었어, 일 번 쪽. 일 번 쪽 마킹하고 있었어, 엄폐. 일 번 막, 일 번 밀자, 일 번 밀자, 일 번 밀자.
일 번을 제끼자.
오른쪽으로 와봐.
일 번을 제끼자. 뛴다. 그리고 이 번 바위.
내 앞에 하차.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라스트 이 번.
살린다 이거.
바...
들어왔어요.
살린다.
어디야? 바이야?
바위 위에. 네, 형 바로, 바로 앞.
바이, 바이, 이 번.
나한테 핑.
야, 바이?
네, 맞아요, 맞아요.
반대 바위, 어, 이 번 바위.
나이스.
나이스.
후, 박사.
다 죽여버렸어.
음, 어떻게 생각해?
로키는 짭, 짭키는 잘해. 내가 보기엔.
라플님은?
쪽 라플님은 근데 살짝 내 기준으로 말하면 브리핑이 좀 아쉬워.
근데 그거는 뭐
근데 그게 괜찮으면 난 나쁘지 않은 듯? 근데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긴 해.
치킨 지향의 고... 근데 긴장감, 긴장 감안해야 돼. 긴장.
근데 뭔가 긴장 감안 안 해도 짭키는 합격인 것 같고.
둘 다 합격 줄만할 것 같긴 한데? 저 근데 저건 내가 봤을 때 무조건 긴장이야. 뭔가 그 있잖아, 좀 뭔가 너무 맞춰주려고 하는 스타일? 본인이 편한 사람이랑 하면 잘할 것 같은 스타일인 것 같아.
어, 인정, 인정, 인정.
어, 그러니까 좀
살짝 근데 긴장한 것도 보이시고 스타일도 막 먼저 빡세게 문대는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아.
막 맞아 맞아 맞아. 둘 다 합격 쳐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시청자가 딱히 막 물음표 짓는 얘기는 없는 것 같으니까 형님들이. 오케이, 둘 다 합격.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막 내가 생각했던 만큼 내가 이제 사백을 많이 봤잖아, 우리 클랜 친구들. What the fuck이거든. 일단 가끔 보면 다 잘하거든? 안 던지면 잘하는데 던져서 문제지.
My hands stable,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 I could do this. Just keep moving, keep your hands up, stupid. I feel lucid, a new view and I can see the